그러면 왜 이렇게 세입자에 대한 좋은 정책인데 왜 전세금이 올라가냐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셔야 돼요.
아.
그거가 방금 전에 우리 돈돼지님께서 언뜻 얘기를 해주셨어요.
응?
자, 내가 쫓겨날 수 있는 상황들도 일단 있고요.
네.
집주인 들어온대.
음.
이런 거라든지 또 다른 거. 내가 어, 좀 이사를 가려고 했을 때 거기 세입자로 있었을 때는 되게 괜찮았는데 솔직히 우리가 한번 들어가서 거기 평생 사나요?
아니요.
나도 뭐 평수를 늘릴 수도 있고 뭐 그쵸.
음. 그쵸. 가족이 늘어서 살 수도 있고. 네.
아니면 내가 직장을 이직하게 돼서 이사를 갈 수도 있고 그렇게 되는데 어 집을 구하려고 하니까 지금 이 동네 전세가 전체가 백이라고 할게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네. 네.
근데 임대차 삼 법이 시행되면 세입자들 입장에서는 굳이 나가려고 안 하겠죠?
그쵸. 좋은 동네면, 예, 더 살려고 하죠.
싸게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 전체 백이라는 물건들 중에서 어쩔 수 없이 나가게 되는 사람들 제외하고서는 한 팔십에서 구십은 그대로 연장을 한다고 칠게요. 그러면 원래 백이라는 매물이 나와야 되는데 한 십에서 이십 정도밖에 매물이 없어요.
네.
그러면 매물이 되게 귀하잖아요.
음.
이런 상태에서 여기에 새롭게 이사 오려는 세입자들이 있겠죠.
그쵸. 많아질 수도 있겠죠.
어, 내가 지금 서울에 집을 구하려고 뭐 예를 들어 신혼부부예요.
음. 아이고야. 네.
아니면 어, 지방에서 이제 이직을 하기 위해서 아니면 취업을 해가지고 서울로 집을 구하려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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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전세가 없어. 그러면 돈을 많이 줘야지 구할 수 있을까요? 적게 줘야지 구할 수 있을까요?
아, 많이 줘야지 구할 수 있죠.
그쵸.
<laughs>
경쟁이 붙잖아요. 경쟁이 붙게 되니까 집이 되게 귀해. 그러니까 전세금이 팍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게 지금 나타나고 있는 현상입니다.
이게 안전한 게 맞나? <laughs> 뭔가 좀 이렇게 좋았는데 갑자기 기분이 싸해졌어요. 이게 조금 뭔가 아닌 것 같은데요?
자, 이게 뭐냐면 입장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네.
일단은 임대인 입장에서는 사유재산권 침해는 맞죠.
음, 음, 음. 네. 그쵸. 그거는 뭐.
내가 시세대로 올릴 수 있는데 이걸 제한돼 가지고 싸게 내는 거예요.
<laughs> 음.
예를 들어서 전세 금액이 오억짜리인데 얘를 지금 뭐 전세 시세가 육억이 됐어요. 어, 나 그냥 일억 올리려고 했는데 못 올려.
네. 음, 원래
오억으로 그대로 있어야 돼. 해봤자 뭐 오 퍼센트밖에 못 올린다든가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 사실 시세가 육억이면 육억이라도 들어올 사람들이 있어요. 있으니까 시세가 육억이죠.
많겠죠.
근데 이게 육억에 내놓을 집들이 계속 오억에 눌러 앉아 있으니까 원래 육억에 나올 집들이 전세 가격이 더 올라서 칠억에 내놔도 사람들이 거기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쵸. 음.
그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전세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건데 얘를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
네.
정의를 내리자면 이게 임차인에 대한 보호는 보호인데 기득권 임차인이 되는 거죠. 원래 그 지역에 살았던 임차인들은 법의 혜택을 받는 거고, 새롭게 그 지역에 신규 편입되는 임차인들은 법의 보호를 못 받았잖아요.
아. 음.
원래 있었던 세입자들이 규제를 이제 임대인들이 규제를 받으면서 임차인들이 보호를 받는데 새롭게 들어가려는 세입자들은 어?
이미, 네. 음,
집 구할 게 없어.
음, 있어야 들어가지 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주택은 위식주 중 하나란 말이에요.
네, 중요한.
솔직히 내가 뭐 입는 거 명품 안 입고 좀 뭐 이게 싸게 싸게 입을 수도 있고 먹는 것도 아 뭐 굳이 너 엄청 비싼 거 뭐 스테이크 안 썰어도 되잖아요.
그쵸. 먹는 것도 조금 줄일 수 있고. 음, 맞아, 맞아, 맞아.
좀 내가 어 삼겹살 구워 먹고 이럴 수도 있어요.
그냥 돼지고기 구워 먹고. 네, 맞아요.
근데 집은 없으면 어떡할 거예요? 나 앉을 거예요?
음, 비 오면 비 맞고 뭐 잘 수도 없는 거고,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뭐 노숙할 순 없잖아요.
<laughs> 그쵸, 또.
그러니까 집이 필요한데 일단 집을 없는 거예요.
음, 음.
일단 전세 매물이 없고 월, 그러면 우리가 전세가 없다. 그럼 월세로 가야 돼? 이런 부분. 근데 월세도 귀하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뭐 서울에서 집을 못 구하면 경기도로 가야 돼?
네.
얘도 경기도도 없다라고 하면 뭐 어디로 가야 된다는 거야?
또 지방으로 해야 되는 거고.
그렇죠. 이게 문제가 되다 보니까 아, 전세 가격이 왜 올라가느냐. 새롭게 신규 편입되는 사람들이 그걸 올리는 거죠. 이거를 간단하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임대차 삼 법을 어떻게 이해하시면 좋았냐면 사실 입장에 따라서 임대차 삼 법은 되게 좋은 법률이다, 아니다, 나쁜 법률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많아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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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거기에 대한 판단은 제가 굳이 안 할 거예요. 시청자분들이 하시면 되는데 이거를 계산하기 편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laughs> 네.
어떤, 어떤 동네가 있는데 전체 집이 백 가구가 있어요.
네. 네. 네.
백 가구가 있는데 이 중에서 집주인도 살 거 아니에요.
백가구. 네.
오십 가구는 집주인이 살고 있고 오십 가구는 임차인들이 있어요.
그쵸. 음, 음, 음. 네. 세를 준 거고. 네.
그쵸?
네.
임차인들이 살고 있는데 우리가 전월세 상한제가 딱 지정돼요. 그러면 어, 이 임차인들은 좋죠.
어, 우선은 좋죠.
그쵸. 임대료를 막 못 올리니까 임대인들은 싫지만 그러면 이제 이게 집값 안정에 도움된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어 이렇게 전세 금액을 마음대로 못 올리고 이렇게 되니까 아 집주인들이 이게 사유재산권이 침해되면 이거 집을 팔지 않겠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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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네. 음, 음.
즉 임대료도 계속 종부세니 뭐니 올라가야 되니까 팔면 어 집주인은 오십 명이랬잖아요. 이 오십 명 중에서 다주택자들이 있었을 거예요. 이 사람들이 집을 팔면 임차인이 집을 사게 되고 그러면 좋다.
그쵸. 예, 예, 예. 음.
그러면 이제 서로서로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가 딱 이런 식으로 폐쇄된 경제 상황에서는 그게 실현될 수 있어요.
음.
근데 이 백 세대가 있는 데에서 한 열 명, 스무 명이 이쪽 이 A시라는 데로 이사를 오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네, 네. 네.
그런데 집이 없잖아요.
음. 못 들어오죠, 뭐.
이제 그렇게 되니까 어, 전세 금액이 이 오십 가구 중에서 딱 두 가구가 전세로 나왔네.
음.
이거를 막 사람들이 막 엄청나게 돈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사는 거고, 근데 내가 전세를 못 구한다.
그쵸.
그럼 집을 아예 사는 거잖아요. 어, 임대인들 중에서 집을 파는 사람들이 나왔었을 때 내가, 제가 앞서서 세입자를 쫓아낼 수 있는 권리 중에 하나가 뭐가 있다 했죠?
네. 네, 거주. 어.
그쵸, 거주. 근데 내가 살고 있는 집이 있는데 이 세입자 쫓아내고 내가 거기 거주하는 것도 사실 쉽진 않잖아요. 근데 이 세입자가 있는 집을 매수자가 이제 임차를 구해야 되는 사람들이 임차를 못 구하니까 그냥 그 집을 사버려서 나 여기 입주할 거야, 너 나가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거는. 음. 음, 음, 음. 네. 네. 음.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 세입자도 아, 나는 기득권 세입자인 줄 알고 좋아했더니 내가 집을 비워줘야 되면 어, 또 전세 찾을 데가 없어.
헐.
이게 되풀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전세 가격도 올라가고 매매 가격도 올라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완전 뒤통수 같은 느낌이 팍 드는데요.
그렇죠? 자, 근데 이런 간단하게 든 예시에서 핵심이 있어요.
네. 음.
뭐냐면 어, 이 열, 아, 백 가구가 사는 동네에 뭐 열 가구든 스무 가구든 새롭게 신규 입주하려는 사람이 있어야지 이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즉 뭐냐? 예를 들어 서울이라든지 광역시처럼 신규 인구 유입이 많은 데들은 임대차 삼 법이 있어도 전세 가격도 올라가고 매매 가격도 올라가지만 예를 들어서 극단적 우리가 농촌이라고 해볼게요.
음, 그래서 막 지방.
어, 뭐 중소도시라든지 아니면 아예 극단적인 시골이라고 생각해보면 임대차 삼 법이고 뭐고 거기는 원래 전세 가격이 잘 안 올라갔었던 데죠.
공실이 막 많지 않아요? 아직도 거기는 가서 막 어, 살면 좋아하시는 곳들.
<laughs> 어, 그냥 빈집들이 있고요. 어, 그렇게 그런 데들을 집값도 싸잖아요.
아, 그렇죠.
그런 데들은 그런 데들은 별 영향이 없죠.
음. 아, 이거 뭐지 또? 아, 뭔가 좀 느낌이 이상해요.
그렇죠. 그렇게 되니까 이 임대차 삼 법에 대한 영향을 어떻게 받아들이면 좋으냐?
네. 네.
아, 계속적으로 신규 유입이 많은 인기 지역들은 전세 가격도 올라가고 매매 가격도 올라가겠다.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서울이나 경기는 항상 진짜 속된 표현으로 미어 터져갖고 안정화를 찾기 위해 어떤 전세 세입자들의 좀 부당한 대우받는 거를 막기 위해 만들어진 법인데, 아, 이거 그닥 메리트를 자꾸 못 느끼고 있는 이거 어떻게 하면 좋죠?
그렇죠. 그냥 우리 경제학 원론에 보면 기본적으로 나오는 거 있잖아요.
네.
우리가 상한선을 딱 그어놔요. 그러면 그 돈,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지불하려는 사람들, 우리 수요 공급 곡선이 있는데 상한선을 딱 그어놔요.
그쵸? 네네네.
그러면 그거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잖아요.
음. 네.
많아졌는데 이제 수요는 엄청나게 많지만 공급이 적죠. 그 가격에 공급할 사람들이 적잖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가 시장 외에서 아, 그러면 내가 돈을 이렇게 더 주더라도 이거를 살게 라고 하든가 이런 식으로 찾게 되는 것처럼 어, 이거를 어떻게 가격 통제를 할 수 있는가, 수요를 아예 줄여버리지 않는 이상은 자, 그러면 공급을 이렇게 제한을 시켜버리면 수요를 완전히 줄여버려야 되는데 얘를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냐?
음. 네. 음. 음, 음, 음. 네.
우리가 사회주의 국가 대표 중국을 들 수 있죠.
네, 네, 네.
중국에는 어떤 정책이 있냐면 호구제도라고 있어요.
네.
즉 도시에 거주 이전의 자유를 쉽게 안 주는 거죠.
음.
내가 베이징에 살고 싶지만 베이징에서 뭐 월세로 들어갈 수는 있지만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사회 시스템 보장을 못 받아요.
어.
원래 농촌 지역에 살던 사람이 뭐 베이징에 갔다 해가지고 거기서 복지를 받을 수 있고 이런 차별들을 주기 때문에 그냥 거주 실질적으로 그쪽에서 집 사고 거기서 뭐 직장 얻고 이걸 못 한다라는 거죠.
네. 음.
그렇게 제한을 해도 제한을 해도 지금 베이징, 상해 이 집값이라든지 임대료 싼가요?
비싸요.
그쵸. 기본적으로 우리가 <laughs> 우리가 이렇게 제한을 해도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한마저도 없다라고 하면 그냥 엄청 올라가겠죠.
음. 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과연 진짜 그런 사회주의 국가처럼 중국처럼 아, 너가 울산 사람이야. 그러면 서울에 집 못 사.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을까요?
절대 못해요. 그거는 아니.
어, 너 농촌이면 농촌에서 뼈를 묻어야지. 뭐 어디서 도시로 올라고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차별. <laughs> 아니요.
그건 진짜 거주 이전의 자유를 침해하는 거거든요.
그쵸.
그런 건데 이게 수요를 어떻게 줄이겠냐라는 거예요.
음, 관건이.
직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다 여기 서울에 있는데 내가 이런 부분, 근본적인 부분들을 그냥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죠.
음, 음, 음. 네.
어, 사람들이 서울에 살고 싶은 거를 기본적으로 다 싹 무시해버리고서 일단 임대료도 못 올리게 하면 좋겠다라고 하면 어, 새롭게 들어오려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
음,
이게 임대차 삼 법의 맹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럼 진짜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노력하셔서 만든 건 알겠는데, 참, 화이팅! <laughs> 진짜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진짜. 그러면 소장님 이게 어쨌거나 이미 시행이 됐고, 뭐 임대인이건 임차이건 임차인이건 뭐 서로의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 거는 맞는데, 아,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소장님? 진짜 저는 답이 안 나오는데요.
결론은 뻔하죠. 내가 있는 지역이 제가 얘기했잖아요.
네.
지금 뭐 사- 중간에 하도 이런저런 얘기들을 하니까 또 기억이 안 나실 수도 있는데 임대차 삼 법 때문에 임대료 올라가고 매매가격이 올라가고 이런 데들은 다 올라간다 했나요?
음, 음, 음. 아니요.
신규 유입이 있는 데들.
있는 데만. 음.
그러니까 뭐 농촌이다 이런 데들은 신경 쓸 것도 없죠.
아니, 농촌, 아니, 근데 거의 주가 거의, 거의 서울이나 경기 쪽인데 거기가 지금 완전 포하니까.
그쵸? 그러니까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이 약간 좀 개발 호재도 많고 뭐 직장들도 많고 해가지고 좀 지방에서 좀 상대적으로 좀 덜한 데에서 좀 여기 광역시, 수도권 이렇게 해서 새롭게 신규 유입이 많을 지역 같다라고 하면
음, 음, 음. 네. 음. 네. 네, 네.
음.
사실 집을 빨리 얻는다든지 아니면 임대차도 빨리 지금 얻어가지고 안정적으로 살 수 있게끔 있는다든지 이런 식의 선택이 필요하고, 내가 반대로 나중에 지금은 지방에 있지만 서울로 앞으로 이동할 예정이다 라고 하면 나중에 임대차 구하기가 더 힘들어지겠다.
음. 네. 네, 네, 네. 음. 음. 음.
집값도 어떻게 된다?
더 뿍 올라간다.
올라갈 수도 있다.
네.
이런 부분들을 미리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오늘 또 소장님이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데 저는 솔직히 생각나는 건 딱 또, 또 생각나는 건 딱 세 가지. 아파트, 이십오 년, 서울. <laughs> 왜 자꾸 이것만 생각이 나는지 더 모르겠어요, 솔직히.
아, 그렇죠. 그렇죠. 집을 산다라고 해서 아무거나 다 사면 안 된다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네. 아, 그쵸. 맞아요, 맞아요. 세 개 딱 핵심 키포인트.
그렇죠. 그거에 대한 거는 저희 일전의 영상 참고해 보시면 부동산을 사겠다라고 결정했었어도 어떤 상품을 사야 되냐.
음. 네네. 음, 한번 보시면 좋아요. 네.
그래도 올라가는 걸 사야 되잖아요. 떨어지는 거 사면 안 되니까.
그쵸. 아, 기분 나빠요, 내 집인데.
그거는 잘 체크해 보셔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임대차 삼 법 부동산 주치의신 김제경 소장님을 모시고 많은 이야기 들었는데요. 어, 어쨌거나 이미 법은 시행된 거고 또 각자의 입장에서의 장단점은 다 있는 거니까 거기에 맞춰서 적절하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주치의 김제경 소장님이 계신 투미티비 통해서요, 부동산의 많은 정보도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김제경 소장님 이렇게 보내드리기는 너무 아쉬우니까요. 저희가 이 탄도 또 준비해 놓겠습니다. 다음에까지 안녕!